예, 일본의 인사제도인데요. 어, 이렇게 어, 자치경찰과 중앙경찰이 그 인사권자가 서로 틀려요. 그래서 보시면 아, 국가공안위원회는 누구의 승인? 총리의 승인을 받습니다. 경찰청장이 국가공안위의 어, 실질적인 인사권자이고요. 음, 그리고 총리의 동의를 받습니다. 도도부현의 경우에는 국가공안위원회가 관여하는 부서가 있고 아닌 부서가 있습니다. 뭐 이걸 다 암기하실 건 아니고 어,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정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어, 객관식으로 나중에 혹시 시험을 친다면 좀 어, 눈여겨보셔야 되는 부분이죠. 보시면 이 자치경찰은 어, 경찰청 예산을 일부 받습니다. 어, 국비와 보조금으로 이렇게 나누고요. 이 보조금을 통해서 도도부현 경찰에 필요한 경비를 보조하고 있습니다. 도도부현 경찰의 예산은 어, 보조비에서 받는 게 있고요. 어, 그리고 도도부현 어, 자, 자신의 자치 예산으로 운영되는 이렇게 이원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치경찰제도고요. 이렇게 예산을 보여주는 이유는 아주 완전한 그런 분리나 독립체제는 아닌 것이다. 아까 경찰청과 관구경찰국의 국가경찰체제를 보았고 이번에는 도도부현 경찰을 보겠습니다. 도도부현 공안위원회는 도도부현 지사 소속이지만 정치적 중립이나 지휘감독권은 없습니다. 그리고 어, 도도부현 경찰 관리를, 관리에 대한 임명동의권 그리고 의견 진술권까지 있고요. 감찰도 가능합니다. 징계 내진 파면, 권고까지 가능하다. 어, 도도부현 경찰본부는 총무부, 지역부, 공안부로 나누어집니다. 총무부는 그 서무를 담당하고요. 지역부에서는 지역경찰, 우리로 말하면 생활안전, 공안부에서 경비를 맡아하고 있습니다. 경찰서 비슷한, 우리나라랑 비슷한 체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자치경찰에는 코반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코반에 대한 거 영상 하나 보실게요. 일본의 코반입니다.
네, 일본의 코반에 대해서 보셨어요? 코반의 역할은 주로 순찰이랄지 불심검문, 불심검문이 뭔지 아시죠? 어, 범죄를 범하였거나 범할 흔적이 있는 사람한테 잠시 멈춰서 소지품 등을 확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길안내, 유실물, 습득물, 상담, 일일이 신고 처리. 일일이 신고 처리는 없다고 되어 있네요. 주재소에는 아까 아이들과 와이프가 같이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십사 시간 가족과 같이 근무하게 됩니다. 기타 경찰로 공안경찰이 있어요. 음, 어, 우리로 말하면 보안과인데, 뭐, 국제체제를, 국가체제를 위협한다든지, 테러에 관련돼 있든지, 스파이 활동 이런 경우에는 정보를 수집해서 어, 공안 경찰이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이따 사진 한번 볼 텐데, 황궁경찰본부. 미국은 입헌군주제잖아요. 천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황족 경호를 하는 경위, 외국 원수 경호를 하는 경호, 이렇게 나눠집니다. 한국경찰본부는 경무부, 그리고 경비, 기획이나 재해방지를 하는 경비부, 그리고 호위를 하는 호위부로 나눠져 있어요. 예, 뭐 경시청이고요. 이게 아까 말한 황궁경찰 호반이고요. 주재소라고 써있죠? 네, 경찰 주재소. 그 다음 계급별 인력구조 보실게요. 순사, 순사장 이렇게 돼 있고, 어, 경시통감, 무궁화 네 개. 여기는 무궁화 다섯 개, 우리 큰무궁화 우리 네 개인데 얘네 다섯 개네요. 좀 짜증나. 우리 다섯 개로 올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력구조 보시면 이건 좀 오래된 거긴 한데, 어, 뭐 한 삼십만, 지금은 훨씬 더 많은 인구겠죠. 다음번에 좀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어, 여경의 복장이고요. 남자 경찰. 우리, 우리의 복장이랑 비슷한데, 우리 예전에 보시면 일본 순사의 어떤 모습, 그런 걸 보겠죠. 이건 뭘까요? 어, 근무복부터 해서 성하복, 예복까지 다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휘장이 있는 이런 것들이 예복이 될 거예요. 그 다음 계급별 인력 구조인데요. 어, 우리는 밑에가 한국은 되게 많아요. 근데 얘네는 어, 뭐 계급 간의 그 차이가 우리에 비해서는 어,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상위 계급이 많다는 거죠. 경위 이상이 이십구 퍼센트예요. 우리는 좀 더 적죠. 그래서 요즘은 경위 이상을 많이 늘렸어요.
인력구조 좀 비교해 보시면 얘네는 노, 어, 일본의 사법경찰원은 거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왜? 수사권이 있다 보니까요. 우리도 수사권이 경찰 이번에 조정이 돼서 넘어오게 된다면 어, 경찰을 많이 뽑게 될 거예요. 그리고 간부층이 더 많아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사법경찰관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검사의 수사지휘를 받고 있지만 사법경찰관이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어난다 그러면 경찰의 권한이 막강해지는 거죠. 어, 채용 및 승진제도 좀 보겠습니다. 채용은 얘네 고졸 이상이면 돼요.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그리고 어, 경시청은 대졸, 전문대졸, 고졸로 나누어서 그래도 채용을 합니다. 전문성을 인정해 주는 거죠. 그리고 초임 교육을 하고 우리 중앙경찰학교 같은 그런 건데요. 직장 실습도 하고 초임 보습교육, 실전, 실습 이렇게 나눠집니다. 일본은 이 종 시험, 일 종 시험 이런 게 있어요. 이 종 시험은 우리로 말하면 구 급, 뭐 칠 급 공무원 시험이고요. 일 종 시험은 어, 좀 높아요. 우리로 말하면 오 급 시험입니다. 경부보로 채용합니다. 경찰대에서 교육을 하고요. 어, 이 차이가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교육제도 아까 봤지만 어, 그 국가경찰체제와 지방경찰체제 교육제도가 다 틀려요. 그래서 국가경찰제도에는 경찰대학교, 관구경찰학교, 도도부현 경찰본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도도부현 경찰본부에는 또 다른 경찰학교가 나눠져 있습니다. 어, 경찰대학은 우리나라 경찰대학과는 좀 개념이 틀려요. 우리는 초임 들어, 고등학교 졸업해서 들어와서 초임 경위로 임명되는데 이 경찰대학교 여기는 그냥 교육기관이에요. 네, 경부보 임용과정에 사 개월 어, 교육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전문 기술을 교육하는 교육기관입니다. 대학교라고 명칭되어 있지만요. 아까 말했듯이 국가 일 종, 국가 이 종 시험으로 나눠져요. 그리고 어, 순경 공채로 들어오게 되면 <laughs> 여기 벽이라고 되어 있는데 경병 이상 올라가기 힘들죠. 우리도 뭐 비슷해요. 음, 총경 이상 되려면 좀 후보생 정도로 출발하는 게 맞기는 합니다. 네. 일본의 그 체력 시험이에요. 어, 그 보시면 경시청에는 이십 초 동안 왔다 갔다 하고요. 셔틀런 왕복 달리기 삼십 초를 하게 됩니다. 팔굽혀펴기가 있는데 우리나라보다 훨씬 짧죠? 삼십 초. 잇몸 일으키기도 삼십 초. 얘네는 그냥 기본 pass and fail이에요. 이게 뭐 채용의 마지막에 그렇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사카도 팔굽혀펴기 사이드 스텝이 있어요. 교토경찰서에도 악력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남자, 여자 기준이 틀려요. 음, 그리고 야마시, 야마나시현 후쿠오카 경찰서 얘의 특징을 보면 어, 되게 순발력 뛰는 걸 강조하지 우리처럼 어, 팔굽혀펴기, 잇몸 일으키기 거기에 치중해서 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백 미터 달리기 이런 거보다는 이십 미터 왔다 갔다 하는 거. 왜 그러냐면 경찰이 직선 코스를 어, 막 뛰는 경우는 드물다는 거죠. 장애물을 뛰어넘고 왔다 갔다 뭐 골목길을 추격하고 이러기 때문에 순발력에 기초한 지구력 이런 걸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근력보다는. 네, 여기까지 해서 일본의 어떤 어, 이원적인 조직 구조, 어, 국가경찰, 자치경찰, 그리고 채용제도, 음, 체력시험까지 조금 보셨고요. 음, 그리고 얘네들의 어떤 어, 말단에 있는 교반의 모습, 주재소의 모습 이런 걸 좀 보여드렸어요. 여기까지가 일본의 조직구조라고 한다면 다음 편에 볼 일본의 수사고쇼는 어, 어떤 그 비교 경찰에서 핵심 분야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수사권 조정을 위해서 사실은 비교 경찰이 많이 부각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기출문제 보시면 이 수사권에 대한 기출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혹시 뭐 올해나 내년에 시험을 치는 학생들이 있다라고 그러면 수사제도는 반드시 출제가 되겠죠. 공수처 얘기도 나올 것이고 뭐 필기에 못 나온다면 면접에서 많은 면접관들이 물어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기말고사에서도 각국의 검경과의 관계를 비교해 보세요. 각국의 수사제도를 비교해 보세요. 이런 음, 객관식, 예, 주관식으로 단답형을 쓰는 문제를 출제하도록 하겠으니 이 수사제도에 대해서는 좀 눈여겨봐 주시길 바라고요. 우리 잠시 쉬셨다가 마지막 영상으로 정리하도록, 정리하도록 합시다. 어, 여기까지 하고 좀 쉬겠습니다.